어? 스프링이잖아. 이렇게 승강기에 꼈는데도 멀쩡하네. 역시 오성 스프링이야. 네, 원자재. 철사라고 알고 있는 강선 종류가 하나 있고 스테인레스 재질이 하나, 크게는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어요. 어디 쓰이는지 전혀 감이 안 잡히시죠? 따라가시죠. 뾰뿅. 자, 소비자분들은 정말 잘 모르실 텐데요. 어디 쓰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타, 타, 오.
탁탁 걸리는 이 느낌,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때 제어가 되는 거거든요. 이것도 스프링이에요. 저희 회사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압축스프링 종류도 생산하고 있고요. 인장스프링, 이런 구조의 토션스프링, 또 이런 구조의 휘밍스프링 종류를 기본적으로 생산하고 있고요. 많이 보셨을 텐데 이 매립등에 들어가는 매립등 고정 스프링에도 스프링 장치가 좀 들어가고 있고요. 캠핑 나가서 고기 많이 드시죠? 석쇠 들어가는 이 부분도 다 기본적으로 스프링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차량에 탑승할 때 안에 손잡이 붙잡고 탑승하시죠? 이 부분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스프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도어락 많이 잡아보셨죠? 이 안에도 요 손잡이 대차 고정해주는 이런 부분에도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군대 다녀오신 분들 많이 기억하실 텐데요. 방독면 안에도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데 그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교 준비됐나? 가스! 가스, 가스, 가스! 많이 기억나시죠? 이 방독면 안에 보이는 여기 프레임이 있는데 이 안경을 고정시켜주는 이 사이드 쪽에도 저희 방독면 고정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스프링이 엄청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요 스프링인데요. 이 스프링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옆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. 본 샘플링으로 작업을 해 놓은 거고요. 제품이 생산되면 원 제품과 비교를 해서 이상 없는지를 체크를 하게끔 돼 있고, 최종적으로 도금 과정을 거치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. 그러면 이런 제품들이 나오는 거겠죠. 2000년 7월에 설립이 됐거든요. 올해 7월에 20주년을 좀 맞이했고요. 지금 1월 달에 저희가 100년 소공인으로 선정돼서 이렇게 또 현판식까지 진행을 했습니다.
그럼 지금 충분히 만드신 작품.
제가 만든 건 뽀로로 되겠습니다. 대통령, 예!